안녕하세요. 인사파트 윤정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코미코 총무 파트에서 일하고 있는 성지모라고 합니다.
저에게 코미코란 세상을 만나는 연결고리라고 생각합니다. 학생 시기를 지나 사회생활에 첫 발을 디딘 사회초년생으로서 코미코는 저에게 새로운 세상을 만나는 창구입니다. 업무를 하다 보면 각 분야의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배우게 됩니다. 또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겪게 되는 여러 문제들을 해결해 나감으로써 한층 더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코미코는 좋은 선후배분들이 많아서 저의 신입사원 시기를 잘 보낼 수 있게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미코는 저에게 세상을 만나게 해주는 창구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코미코란 제가 코미코에서 1년 정도 근무하면서 이제 느낀 코미코는 두 번째 가족인 것 같습니다. 가족이라고 생각한 이유는 가족은 때로는 당연한 관계, 밉지만 떼놓을 수 없는 관계, 함께 발전하는 관계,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서로의 인생의 동반자라고 생각하는데 코미코는 저에게 앞서 말한 가족과 같은 느낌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미워도 이를 놓지 않게 되고 기쁨과 슬픔을 서로 나누며 같은 공간에서 인생을 보내는 제2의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코미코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최용하입니다. 저희 코미코는 국내 최초로 반도체 제조 공정에 사용되는 반도체 장비 부품의 수명 연장과 반도체 제조 공정의 defect를 줄이기 위해 세정 기술과 코팅 기술을 개발하고 국내외 고객으로부터 품질 인증을 받은 세정 코팅 전문 회사입니다. 또한 해외 현지 공장을 운영하며 전 세계 반도체 회사를 고객으로 두고 있는 글로벌 넘버원 회사입니다. 경기도 안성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미국, 중국, 대만, 싱가포르에서 현지 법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높은 기술력과 높은 품질을 요구하는 산업입니다. 따라서 세정과 코팅 부문의 기술 개발 능력과 기술 개발 속도를 매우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필요로 하는 시기에 맞춤형 기술을 적기에 공급하여 고객사 공정의 빠른 품질 안정화에 기여함으로써 고객의 신뢰를 확보하고 이를 통해 회사를 성장 발전시켜 왔기 때문에 기술 개발 능력과 개발 속도를 매우 중요한 요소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영자로서 회사의 목표를 향해 열정을 갖고 스마트하게 일하는 인재들입니다. 또한 급속한 시대 변화에 적응하기 위하여 유연한 사고를 갖고 빠른 대응을 할 수 있는 인재들입니다. 연구개발 업무를 희망하는 직원은 전문 지식과 외국어 실력을 갖추어 효율적으로 해외법인 기술 지원을 할 수 있는 인재이면 좋겠고, 생산 부문에서 근무하는 직원은 현재의 업무 환경에 만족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공정 개선을 추진할 수 있는 도전적이고 추진력 있는 인재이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입사원들에게 무상으로 제공하는 기숙사 제도와 무상급식 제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주거비로부터 자유로워 신입사원들이 안정적인 직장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인재 육성을 위한 글로벌 인재와 핵심 인재 인센티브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핵심 인력을 발굴 육성하여 장기 근속을 유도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세 번째는 종업원에게 회사에서 지원하는 주식 sharing 프로그램입니다. 종업원이 기본급의 2에서 5%를 근속 연수에 따라 매입하게 되면 회사가 2에서 5%를 매칭해주는 제도로서 50%의 가격으로 회사의 주식을 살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회사를 위해 열심히 일한 직원들이 은퇴할 때 퇴직연금과 함께 은퇴자금으로 활용하여 노후 생활의 안정화를 위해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인생을 살면서 매번 선택과 결정을 합니다. 내가 선택한 코미코는 내 인생의 동반자로 내 삶의 중요한 가치를 만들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한 삶의 터전이고 인생의 여정이라고 생각합니다. 2001년 코미코 경력사원으로 입사하여 벌써 22년을 같이 했고, 그동안 많은 역경도 있었지만 동료 직원들이 있었기에 역경을 극복하고 이렇게 훌륭한 회사로 성장 발전시켰다고 생각합니다. 임직원들에게 감사하며 경영자로서 더 좋은 회사로 성장 발전시켜 직원들의 행복을 키워주는 회사로 만들고 싶습니다.
끊임없는 신기술 개발을 통해 신기술을 확보하고 세계 최고의 반도체 장비의 부품 세정과 코팅 기술 전문 회사로 성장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환경, 안전, 보건, 사회적 가치, 투명 경영, 윤리 경영을 위한 ESG 경영을 강화하여 고객, 주주, 종업원들로부터 신뢰를 받고 존경받는 기업으로 성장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더 나아가 올 7월 인수한 반도체 장비의 핵심 부품을 만드는 미코세라믹스를 코미코 사업과 함께 시너지를 만들어 세계 제1의 세정, 코팅, 부품, 종합회사로 성장 발전시켜 세계 1위 반도체 장비의 종합부품 회사로 만드는 것이 큰 목표입니다.